선지자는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한다고 주님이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고향 갈릴리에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사람들은 이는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더냐 하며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갈릴리 사람들이 고향에 오신 주님을 환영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았기 때문에 그 선입견을 다 깨버렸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습니다. 보고 선입견을 깨는 것도 좋지만 보지 않고도 깰 수만 있다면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 믿으면 보지 않았던 일들이 여러분 삶에 일어나고 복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보지 않고 믿는 여러분, 선입견을 버리고 주님을 예수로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